지난 8월 미국 콜로라도에서 열린 미술대회에서 1등을 수상한 작품이 인간이 그린 게 아니라는 이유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아트 부문에서 1위를 차지한 이 멋진 작품의 제목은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입니다. 이 작품을 만든 사람은 39살 게임 디자이너 제이슨 앨런인데요. 다른 화가들과 다르게 앨런은 인공지능을 이용했습니다. 바로 Midjourney라는 AI 이미지 생성 프로그램인데요. 미드저니는 단어나 문장만 입력하면 몇 초 내로 멋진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이 사건에 대해 사람들은 AI를 활용한 작품은 로봇이 올림픽에 출전한 격이라면서 클릭만으로 생성해낸 결과를 자신의 작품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역겹다고 비판하기도 하는데요. 예술계에선 창의성의 죽음이라는 지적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앨런은 작품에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약 80시간 동안 실험하는 복잡한 과정을 거쳤다고 주장하면서 수많은 단어와 문장을 조합한 결과물들을 비교했고 생성된 이미지를 포토샵으로 편집을 했으며 결과물을 가지고 또 다른 머신러닝 툴로 퀄리티를 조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작품 제출 시에 AI를 활용했다고 밝혔으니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미드저니 외에도 스테이블 디퓨전이나 OpenAI에서 만든 dalle2와 같이 AI 이미지 생성 프로그램들이 이미 많이 있는데요. 모두 다 기존 작가들이 그린 수많은 이미지를 대량으로 학습하고 재배치하는 방식으로 그림을 그려냅니다. 저도 미드저니를 통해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보았는데요. 그럴듯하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미드저니를 통해 만든 이미지는 입력한 키워드를 반드시 함께 공개해야 하고 비공개하려면 $20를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상업적으로 사용하려면 월 $30를 내야 한다고 하네요. AI 작품이 예술이냐 아니냐의 문제뿐 아니라 지적재산권도 문제가 되는데요. 작품의 주인이 AI가 학습했던 숨겨진 작가들인지 프로그램을 만든 개발자인지 돈을 내고 프로그램을 사용한 사람인지 법적으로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죠. 또 테러리스트라고 입력해 그림을 그려내면 특정 인종을 나타내기도 하고 인간의 편향성까지 같이 학습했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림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문장만 잘 떠올린다면 누구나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디지털 예술가 RJ 파머는 AI에게 일을 빼앗길까 두렵다고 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AI 작품은 고도의 표절일까요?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창작일까요?